안녕하세요. 무과금 게임 넘버원 게임하는 모폐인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게임 무림백수 방치형 무협 RPG라는 모바일 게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. 무림백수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제가 가지고 온 게임 무림백수 방치형 무협 RPG라는 모바일 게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. 음, 네, 무협. 아, 무협이 아니죠. <laughs> 무림백수. 네, 무협백수라 그럴 뻔했네. 네, 무림백수. 어, 지금 계속 플레이 해주고 있는데 일단 레벨 이십칠까지 이렇게 올렸고, 음, 뭐 공격력 뭐 이렇게 올려줬고, 네, 요렇다고 합니다. 어, 뭐 아이템은 그렇게 지금 뭐 많이 바뀐 게 없고 아주 허접스러운 거 <laughs> 끼고 있죠. 지금 무기만 계속 강화해주고 있는데 무기가 지금 요 친구가 하나 나와갖고 영웅, 영웅이 요게 하나 나와갖고 요거 지금 강화를 해서 오성까지 한번 스급, 승급을 시켜줘 보려고 합니다. 이거 뭐 세트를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세트 옵션이 공격력 뭐 이백 퍼센트 막 치명타 피해량 오백 퍼센트 막 이러길래 요거 좀 괜찮은 친구인 것 같아갖고 한번 음, 써보려고 하는데 지금 끼고 있는 게 오성이라서 이거 뭐, 뭐 넘사, 넘사죠. 지금 오성이랑 사성이랑 데미지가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일단 그냥 이거 껴주고 있고 강화 요거 해주고 있습니다. 어, 그러고 일단 다이아는 지금 다 요 의상, 의상에다가 지금 다 써주고 있어요. 일단 조선시대 요거 광고 보면서 완성시켰고, 무림방위대는 아직 하나도 못 샀네요. 이게, 이게 한번 이거, 이거, 이, 이게 뭐지? 이 활성화 시키는데 <laughs> 이게 삼천만 원이 들어가갖고 이게 돈 아무리 모아도 삼천만 원 못 모을 것 같아갖고 사놓고도 이거 활성화를 못 시킬 것 같아서 일단 요거 빼고 삼국지, 제가 좋아하는 삼국지 다 모아놨고 정파 요거 지금 사주고 있습니다. 요 친구가 지금 천만 원짜리인데 음, 어딨어? 음, 요 친구죠, 요 친구. 요 친구인데 내공 육십 퍼센트 증가 요거 지금 사주려고 돈 모으고 있습니다. 거의 다 모았네요. 요거 사주고 다이아 또 육천이 있어야 되는데 요거는 네, 또 열심히 모아봐야겠죠. 음, 그리고 이제 요번 패치로 요 밑에 요 귀곡성의 암살자들 요런 또 의상이 나왔는데 요 의상 한번 쭉 살펴드리면은 뭐 검기, 어, 검 백 퍼센트 뭐 이렇게 다 백 퍼센트짜리 애들이네요. 창, 퇴, 공격력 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있고, 음, 요 호이메, 호위무사랑 대장군, 대검제 요 친구들도 요번 패치로 이렇게, 어, 이 친구들 아닌데? 아, 요, 요, 여기에 같이 있는 친구들인가? 네, 아무튼 이렇게 같이 나왔습니다. 근데 요거 다섯 개고, 요 호위무사 얘는 뭐지? 음, 아무튼 대장군 요 친구들이 나왔고, 없는데. 음, 아무튼 그리고 요번에 어, 요 무공간, 요 무공간에서 지금 요, 요 초식이죠. 요 초식을 올려두면은 요 초식마다 활성화되는 요, 요 능력치들은 그냥 다 적용이 되는 거라 그래서 무공 싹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. 최소 다 사 초식까지는 올려줬고, 사 초식이, 사 초식부터 요런 스탯이 붙기 때문에 그거 지금 뭐 퇴, 칼, 뭐 도 이렇게 다 해서 골고루 올려주고 있어요. 일단 저는 퇴 무기를 끼고 있기 때문에 퇴 쪽으로 지금 다 많이 올려주고 있고, 나머지도 지금 조금씩 조금씩 올려주고 있습니다. 이제 칼 거의, 검 거의 다 올리고 도랑 이제 창 올려주고 있는데, 시간만 조금 있으면은 금방 올릴 것 같아요. 근데 이게, 이게 수련을 해놓고 이게 상승 수련하는데 요 시간이 조금 걸려갖고 이걸 계속 신경 써줘야 되는데 요거 신경을 <laughs> 계속 못 써주는 바람에 많이 올리지는 못하고 있습니다. 어, 수련관에서는 지금 무기 수련이랑 요 소매치기, 무술패 획득량 증가랑 흡기공 요렇게 조금 위주로 올려주고 있어요. 다른 친구들도 뭐 외공 수련 이런 거 올려주고는 있는데 공격 속도 뭐 요런 거 조금씩 올려주고 있습니다. 치명타 확률 요걸 올려줘야 되는데 요게 좀 많이 들어가고 제가 지금 방치를 계속 해놓고 있기 때문에 소매치기 위주로 좀 많이 찍어줬어요. 그렇게 해서 방치를 좀 해놨습니다. 음, 그렇고 꾸준히 뭐 대장간에서 이 무료 뽑기랑 요 광고 보기 요걸로 계속 해주고 있는데 다이아가 지금 수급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갖고 일단 의상을 다 사고 그리고 이제 무기 뽑기를 해줄 생각이에요. 저는 무기가 일단 지금은 요 무기는 그래도 요 영웅 요 오 성짜리가 하나 있어서 요걸로 버텨볼 생각입니다. 이 공속이 근데 느림이라 좀 답답하기는 한데 그래도 지금 뭐 어쩔 수 없죠.
그렇고 이제 요번에 패치로 요 귀곡성이란 게 나왔어요. 귀곡성이란 게 나왔고, 이제 이 귀곡성은 요 무림출두 어려움 아마 십일? 제가 그렇게 본 것 같은데 어려움 십일 스테이지까지는 가야 입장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음, 귀곡성 저도 아직 한 번도 못 해봤어요. <laughs> 지금 이 악의 기운 모아놓은 걸로 요 입장 요 횟수만 지금 계속 사주고 있는데 영상 찍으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 번도 입장 안 해봤는데 지금 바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획득 가능한 아이템은 뭐 요런 게 있고, 요 아까 살수에서 요걸로 이제 아까 여기 바깥에 있던 요 의상들을 살 수가 있고, 요 새로 나온 요 검기 요 의상들이죠. 요거 천팔백 개랑 이천오백 개 요렇게 해서 사실 수 있고, 그리고 또 요, 여기 들어가시면은 살수에 서로 이렇게 살 수 있는 아이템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상점에 들어가시면 있는데 뭐 요 비급들 살 수 있고, 전설 무기 이게 한정으로 뽑을 수 있는 요런 것도 있으니까 음, 요 귀곡성이 꽤 중요한 컨텐츠가 된 것 같아요. 요 살수에서 꾸준히 모아서 저 전설 상자 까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귀곡성 요 스테이지가 계속 있는 것 같은데 귀곡성의 암살자 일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악의 기운을 감지할 수 있게 된 백수는 어느 날 귀곡성이라는 곳의 존재를 알게 됐다고 하네요. 그곳에서 생사를 건 전투가 일어나는데 바로 한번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전! 음, 뭐 스토리 같은 거는 없고 일 스테이지니까 뭐 가볍게 진행되겠죠. 조금 어, 몇 스테이지까지 진행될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쭉 진행해 보도록 하죠. 오, 근데 이게 스테이지가 꽤 기네. 일단은 뭐 시간은 요 십 분으로 다 똑같고 이렇게 한 네다섯 번 클리어해야 보스가 나올 것 같네요. 엄청 길어. 와, 인제 오십 퍼 왔네. 쭉쭉 한번. 오, 이거 뭐야, 얘 멋있게 생겼어. 이런 애도 스킬 한번 빡 쏘아주고. 어차피 한두 방이면은 아직 낮은, 낮은 구간이라서 한두 방이면 죽을 것 같죠. 캐릭터는 되게 귀여운데 음악은 꽤나 무협스럽습니다. 음산하고 뭔가 배경도.
기곡성 대장로가 나왔네요. 오, 뭐야, 왜 이렇게 커? 그렇지만 가볍게 승리해버렸죠. 음, 뭐 요렇게 계속 진행하는 컨텐츠인 것 같습니다. 격성 암살자 일, 여기 뭐 계속 중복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이제 올라갈수록 요 살수에서 요게 늘어나겠죠. 음, 그러면은 한번 지금 입장권 꽤 있으니까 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쭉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뭐 스토리가 암살자 이 되면은 뭔가 바뀔 줄 알았더니 안 바뀌네요. 그러면은 어디까지 가능한지 쭉 한번 진행해보고 살수에서 뭐 몇 개까지 올라가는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돌아올게요. 아니, 난이도 왜 이래 이거? 어? 형들 이거 맞아 이거? 기곡성 지금 이거 삼 단계에서 바로 죽었습니다. 와, 이 상대도 안 되고 그냥 죽는데? 암살, 요 암살자 이까지는 되게 가벼워갖고 어, 이거 뭐 쭉쭉 갈 수 있겠네 그랬는데 삼 가니까 또 그냥 갑자기 세지네. 여기는 난이도 조절을 좀 이상하게 하는 것 같아. 그, 요 연무장도 요 사까지는 그냥 쉽게 깨는데 오 가니까 또 갑자기 이거 비급 두 장 차이밖에 안 나는데 엄청 세져갖고 사는 깨는데 지금 오는 못 깨고 있거든요? 근데 이거 기곡성도 똑같네. 암살자 이까지는 가볍게 깨는데 암살자 삼에서는 <laughs> 가볍게 죽네요. 와, 난이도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지금 템이 조금 이, 이 템을 조금 맞춰줘야 될 것 같은데, 아, 뽑기를 이게 해야 되나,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 모르겠네. 아, 일단 기곡성 뭐 컨텐츠 요런 컨텐츠가 나왔고, 음, 그리고 이번 패치로 요 임무가 생겼습니다. 일일 임무랑 주간 임무가 요렇게 생겼는데, 일일 임무는 뭐 무림 출두, 연무장 일 회, 우두머리 삼 회 소탕, 장비 강화, 무술패 소비, 장비 뽑기 요런 게 있습니다. 이거 뭐 하루에 한 번씩 초기화가 되고, 지금 임무 칠까지 있으니까 다 하시면은 하루에 칠백 다이아 받으실 수 있는 것 같네요. 이게 조금 다이아 수급이 굉장히 굉장히 어렵죠. 요거랑 이제 상점에서 요 재화, 요 광고 보는 거, 요거 한 시간마다 한 번씩 볼 수 있는 요 광고, 어, 시간 나는 대로 봐주셔서 요 다이아 확-, 확보해 놓으셔야 될 것 같고, 어, 그리고 뭐 주간 임무로는 출, 요거 무림 출두 있고, 우두머리 상승 수련 삼 회가 있습니다. 아, 요거, 요거 계속 진행하려면은 좀 저거를 남겨놔야 될 것도 한데, 이제 레벨이 이게 스킬이 이게 레벨이 다 막혀갖고 상승 수련을 하려면은 지금 막 이게 비급이 막 들어가고 이런 게 많아갖고 주에 저거 삼 회 하기 빡셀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그래도 세져야 되니까 올려놔야 되겠죠. 음, 뭐 아무튼 주간 임무에 요 상승 수련 삼 회도 있고 장비 뽑기, 승급하기. 요 승급하기가 저는 조금 까다롭더라고요. 승급하기 그냥 일성 아이템 그냥 만렙 찍어준 다음에 그거 승급하기로 올려버렸습니다. 요거는. 그리고 연무장 이십 회, 이거 하루에 오 회씩 할 수 있으니까 일주일에 이십 회는 꼭 입장해 주셔야 됩니다. 뭐 빠지, 빠지지 말고 일주일에 삼십오 회 다 해주시는 게 좋겠죠. 그렇게 하면은 요거 이백 다이아에 요게 구백 다이아니까 한 이천백, 이천백 다이아인가요? 네, 요렇게 주마다 주네요. 요것도 뭐 주면 받아야죠. <laughs> 이것도 조금 짜긴 한데 그래도 다이아 나올 구멍이 없으니까 일일 임무, 주간 임무 꼭 꾸준히 하셔서 다이아 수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네, 그러면은 요번 영상에서 준비한 건 다 보여드린 것 같네요. 음, 원래 좀 이 귀곡성 이게 내용이 조금 바뀌면서 쭉쭉 진행될 줄 알았는데 뭐 내용도 그냥 일, 이, 삼 똑같고 뭐 진행도 안 되고 그래갖고 <laughs> 귀곡성 이 컨텐츠 이게 지금 맞는 건가 싶습니다. 좀 강하신 분들은 더 올라가셨을지 모르겠는데 무과금인 저로서는 조금 요 정도가 한계인 것 같네요. 이거 이제 삼십, 삼십 개씩 모아갖고 이거 이천 개 모으려면은 <laughs> 어, 한 칠십 번 돌아야 되는데 이게, 이게 서, 이게 많이 들어가, 입장 이게 많이 들어가갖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. 와. 일단 저는 모아갖고 저 요 뽑기보다는, 요 뽑기보다는 아바타, 아니 그 의상, 의상 사줘야 되겠죠. 저는 요 의상 먼저, 지금 다이아고 뭐 뭐고 다 의상 먼저 저는 해주고 있습니다. 내공 증가, 공격력 백 퍼센트 증가에 또 이렇게 칼 공격력 이런 거 그냥 보유 효과로 올라가니까 일단 요 백, 요 귀곡 성주랑 저는 지금 퇴 쓰고 있으니까 요 대장로 백수 요렇게 먼저 사줘야 되겠네요. 본인이 맞는 걸로 먼저 이렇게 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어, 그러면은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네, 댓글, 요즘 댓글이 너무 없어. 댓글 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, 댓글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. 저는 다음 영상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. See ya.